소미 준비 완료.
번개 유튜브님 어서 들어오세요. 조금 늦었습니다. 추천 감사드립니다. 로켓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얘 왜 이러지? 잠깐만요. 로켓 눌러주셔요. 선배님 다시 들어오셨네요. 아, 친구 계속 버터 걸릴 수 있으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실이님 어서 들어오세요.
친추 가능합니다. 닉네임 말해주시면 되겠어요. 친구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 확성기 고맙다. 없는데요. 구독님. 아, 구독님. 와. 사탕 1000개 진짜 감사드립니다. 와, 와, 씨. 지려버렸고잉. 주기로 했었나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와. 크, 센스 보쇼. 니네 안 물어봤어. 진짜 감사드립니다, 구독님. 자, 그러면은 권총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소리가 진짜 웃겨가지고. 일단 저도 상관없고. 어차피 이건 컨텐츠이기 때문에. 진영 바뀌었냐?
정신 안 차릴래? 소미한테 혼난다.
조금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씨, 이거 렉이 너무 심한데.
즉시 리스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와이파이가 조금 이상해요. 죄송합니다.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정신 안 차릴래? 소미한테 혼난다. 이곳은 소미가 접수한다.
쿵아 벙어리. 오, 쉣.
즉시 리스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정신 안 차릴래? 소미한테 혼난다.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아, 렉이 좀 걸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제 폰이 생방할 때만 조금 이래요. 나도 죽이자고! 나쁜 놈들. 안녕! 이런 씨.
소미가 져버렸어.
로켓 눌러주시는 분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추천과 진짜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따 다시 생방. 오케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근데 매니저 오케이. 아, 이거는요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잠깐만 추천 좀 하고. 아니, 나랑 너랑. 오, 현질러세요? <laughs> 제 친구 요청 보내서 드렸습니다. 자, 제가 매니저 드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스트리트게이머 들어가 주십니다. 스트리트게이머 들어가 주신 다음에 이게 대단하시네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요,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저도 현질했지만 <laughs> 저분은 너무 심하게 한 것 같아요. 자, 여기 팔로워 들어가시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뜨는데, 이렇게 매니저 여기 이제 상대 창 누르면 매니저 익명 같은 게 있어요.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다 알려드렸으니 저는. 자, 만두김치님 어서 들어오시고 박성진님 어서 들어오세요.
DS 버사신. 친추 걸어드렸습니다. 만두김치님 사탕 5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50개 감사드립니다. 만두김치님. 나는 깡. 지존 하리. 지존 하리님. 저도 펜타스톰 시작했습니다. 조금 친추해드리기가 조금 그런데 그래도 시청자니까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클랜이에요? 아, 클랜 달라고요? 만두김치님 또 170개 진짜 감사드립니다. 자, 친구 초가 보내드렸어요. 전 친구 초대만 받습니다. 전 친구 초대만 받아요. 죄송합니다. 홍보해도 되지. 키드조님. 제가 타자가 조금 그래요. 우와, 진짜 잘하시네요. 잠깐만요. 아, 아나콘다 클랜에 계십니다. 12명 들어오셨는데 인사 못해드리는 건 진짜 죄송합니다. 제 친구 요청 보내드렸습니다. 기존 의석형님.
박성진이요? 번개 꼭 쳐야 돼요? 아, 이제 친추 그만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팔로우요? 아, 좀 이따 끝나고 해드리겠습니다. 친구 요청 보내드렸고, S. 아, 잠깐만요. 뭐시? 띄어쓰기 있나요? 없는데요. 아니, 번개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모릅니다. 네, 친추 내일 받으시고요. 친구 그만 받을까요? 요한 히히. 꽤 잘하시네요. 네, 소령. 중령 1호봉 시대. 영어 들어가서 얼굴 모양 누르면 돼. 아, 몰라, 씨. 리리보이. 저 이제 계급 소위 이상만 받겠습니다.
블리치 살인마요? 오, 칼보수. 잠깐만. 블러드 살인. 아, 이제 신축 그만 받겠습니다. 제가 지금 팔이 좀 아파요. 지금 이제 게임 진행해야 돼가지고 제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친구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게임 시작할게요. 죄송합니다. 내일 받겠습니다. 내일 로켓 꾹꾹 한 번씩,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날에는 잠깐 안 했어요. 박성진. 아, 진짜 저 그만 받을게요. 박성진님까지. 얘도 찾기 힘들어. 추천 한 번씩. 아, 이제 그만 받겠습니다. 내일 받을게요, 진짜. 아, 이거 저 지금 이제 친추 그만 말하세요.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게임 진행해야 돼가지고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자, 로켓 눌러주시고요. 아조티.
정신 안 차릴래?
오,
소미한테 혼난다.
로켓 한 번씩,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이씨, 또. 친추 내일 받습니다. 이제 그만 받을게요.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오, 씨, 아씨, 아니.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정신 안 차릴래? 이곳은 소미가 접수하니까 다시 돌아왔어.
이제 좀 시끄러워, 이거. 아니, 이거 음성 이거 좀. 아, 잠깐만요.
와우, 더블 킬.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잠깐만요.
정신 안 차릴래? 소미한테 혼난다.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님들, 제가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밥을 안 먹어서 공항 갔다가 일단은 방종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소미가 다시 돌아왔어.
나는 깡패님 블랙리스트 추가하겠습니다. 그럼.
이곳은
다시 안 올 거면 블랙 추가하겠습니다.
정신 안 차릴래? 소미한테 혼난다.
반말하시거나 저런 식으로 하실 거면은 오지 마세요. 나한테 다시 안 올 거래잖아. 자, 제가 잠깐 방종을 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제가 최대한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먹어서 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